사천 공군훈련기 사고로 순직한 4명의 영결식이 엄수됐습니다. 이들의 유해는 추모 속에 국립대전현충원에 안장됐습니다.
공군이 사고 기체의 블랙박스도 모두 회수하면서 사고 원인 규명에 속도가 붙을지 주목됩니다. 허준원 기자입니다.
지난 1일 발생한 KT-1 훈련기 충돌 사고. 해당 사고로 비행교수 2명과 학생 조종사 2명이 순직했습니다. 당시 비행교수로 탑승해 있던 고 이장희 교수와 고 전용환 교수는 비행시간만 수천 시간에 달하는 베테랑 조종사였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군은 두 교수가 평소 선후배와 동료들 사이에서 솔선수범하는 모습을 보이고 항상 주변 사람들을 챙겨 신망이 두터웠다고 전했습니다. 지난해 임관한 고 정종혁 대위와 고 차재영 대위도 학업과 체력, 인간관계 등 모든 부분에서 우수한 모습을 보인 인재였다고 밝혔습니다. 이들의 소속 부대인 공군 제3훈련비행단에서는 지난 주말 동안 부대 내에 빈소를 마련하고 일반 시민의 조문도 받았습니다. 안타까운 순직 소식에 온라인상에서도 추모 물결이 이어졌습니다. 군 관련 제보를 받는 한 페이스북 페이지에는 두 학생 조종사들의 임관 당시 모습이 올라왔고 명복을 기리는 댓글들이 달렸습니다. 이들의 영결식은 4일 부대장으로 진행됐습니다. 유족과 동료 조종사, 부대원들이 참석했으며 안장식은 국립대전 현충원에서 열렸습니다. 한편 공군은 사고 현장에서 두 기체의 비행 기록 장치를 모두 회수했습니다. 블랙박스라고도 불리는 이 기록 장치는 KT-1 조종석에 장착됩니다. 비행하는 동안의 고도와 속도, 방위 등 비행 자료가 기록되며 영상 정보와 탑승자들의 음성, 교신 내용도 저장됩니다. 군은 장치를 복구하는 데 성공하면 이번 사고 원인 조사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보고 정밀 분석에 들어갔습니다. SCS 허준원입니다.